지금부터 정좌명상 생각과 감정과 함께하기를 실습하겠습니다. 이 명상은 정좌명상 신체 감각 살피기에 바로 이어서 할 수도 있고 따로 독립적으로 할 수도 있습니다. 이 명상은 수준이 높은 명상입니다. 이 명상의 특징은 우리의 생각과 감정이라는 것이 실체가 없는 것이며 지속적이지도 않고 끊임없이 변화하는 일시적인 것이라는 점을 체험해 보려는 것입니다. 먼저 부드럽게 호흡을 몇 번 해보겠습니다. 자기 속도에 맞추어서 자연스럽게 호흡해 보십시오. 자, 이제부터 바깥에서 들려오는 소리나 혹은 몸의 신체 감각 또는 우리의 의식 공간에 끊임없이 나타나는 생각과 감정 등을 알아차림 해보겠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 의식 경험들이 자연스럽게 나타나서 전개되다가 사라져가는 것을 있는 그대로 살펴보십시오. 일부러 특정 의식 경험을 위해서 애쓰지는 마십시오. 의식의 초점을 몸 전체의 신체 감각으로 돌려보십시오.
우리가 주의를 기울임에 따라서 우리의 의식 속에 경험되는 다양한 감각적인 느낌들을 있는 그대로 살펴보십시오. 가벼움이나 흔들림, 눌리는 느낌, 수축되거나 팽창되는 느낌, 따뜻하거나 차가운 느낌, 그 밖에 다른 신체 감각들이 나타났다가 변화되고 또 사라져가고 하는 것을 살펴보십시오. 순간순간 이런 신체 감각들이 나타나고 전개되다가 결국은 사라져가는 것을 가만히 지켜보십시오. 자, 이번에는 의식의 초점을 바깥으로 돌려서 밖에서 들려오는 소리에 대해서 알아차림을 해봅시다. 야외에서 하는 경우라면 바람 부는 소리, 나뭇잎 스치는 소리, 새들의 지저귐이나 물 흐르는 소리, 자동차 소리나 기차 소리, 비행기 소리, 아이들 우는 소리나 풀벌레가 우는 소리 등등 다양한 소리들을 들을 수 있을 것입니다. 실내에서 하는 경우라면 벽시계의 제각거리는 소리나 환풍기가 돌아가는 소리 또는 몸에서 나는 소리 등등 실내의 여러 가지 소리들을 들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귓가에 들리는 어떤 소리라도 마음챙김의 대상입니다. 오직 소리 듣는 일에만 마음을 집중하십시오.
의식에 들어오는 소리들에 대해서 일일이 분석하고 평가하려 하지 마십시오. 그냥 소리는 소리로만 듣도록 하십시오. 소리를 일부러 찾아다닐 필요도 없고 특정한 소리만을 선택할 필요도 없습니다. 소리의 의미보다는 소리의 높이나 강약, 소리가 지속되는 시간 등 의식에 경험되는 소리의 감각적인 성질에만 마음챙김 해보십시오. 이런저런 소리들이 들리는 간격에도 주의를 기울여 보십시오. 또 어떤 소리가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어떻게 바뀌고 변화해 가는지 마음 챙겨 들어보십시오. 소리에 대해 해석하고 판단할 필요가 없습니다. 생각에 이끌려서 소리 속으로 들어가 소리를 판단하지 마시고 오직 들려오는 소리를 소리로만 들으면서 편안한 마음으로 머무르십시오. 마음이 소리에 집중하지 못하고 잡념에 빠져 방황하고 있음을 알아차렸을 때에는 아랫배의 호흡으로 돌아오십시오. 아랫배의 호흡 감각에 주의를 기울여 마음이 안정을 찾게 되면 다시 바깥에서 들려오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이 소리가 나타났다 사라져가는 현상을 살펴보십시오. 잘하고 못하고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편안한 마음으로 소리가 우리 의식의 공간에 들어와서 바뀌고 사라지고 하는 변화를 있는 그대로 알아차리시면 됩니다.
자, 이제부터는 자연스럽게 우리 의식 속에 떠오르는 여러 생각들에 대해서 마음 챙겨 보겠습니다. 마치 의식이라는 운동장을 관찰하듯이 운동장에 어떤 생각이 들어오고 어떤 일을 하다가 빠져나가는지 물끄러미 바라보듯이 의식의 공간에 떠오르고 사라지는 생각들을 마음 챙겨 보십시오. 지금 이 순간 어떤 생각이 머릿속에 떠오르는지 알아차려 보십시오. 그리고 지금 이 순간 떠오른 생각이 어떤 종류이고 어떤 내용인지 알아차려 보십시오. 지금 의식의 운동장에 떠오른 생각이 어떤 계획입니까? 아니면 무엇인가를 설명하는 생각입니까? 아니면 옳다 그르다 비판하는 생각입니까? 이번에는 지금 이 순간 떠오른 생각이 어떤 주제에 대한 것인지 알아차려 봅니다. 지금 내 의식의 운동장에 떠오른 생각이 사랑에 관한 것입니까? 친구에 관한 것입니까? 직장에 관한 것입니까? 아니면 미래에 관한 것입니까? 또는 과거에 즐거웠던 일에 관한 것입니까?
지금 이 순간 떠오른 생각이나 이야기가 무엇에 관한 것인지 마음 챙겨 살펴보십시오. 그리고 이런 생각들이 자동적으로 유쾌하거나 불쾌한 정서들을 일으킨다는 것도 알아차려 보십시오. 지금 떠오른 생각들 중에 어떤 것이 더 중요하고 어떤 것이 더 진실인가 하는 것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오직 매 순간 자신의 의식 공간 속에 어떤 생각이 떠오르는가를 알아차리는 것이 더 중요한 일입니다. 생각이나 떠오른 이야기 하나하나에 대해서 판단하거나 평가하려 하지 말고 마음의 공간을 활짝 연 상태에서 그런 생각이나 이야기들이 자유롭게 이어지도록 허락하십시오. 생각이나 이야기 하나하나에 대해서 판단하거나 평가하지 말고 넉넉한 마음의 공간 속에 자유롭게 저절로 떠오르고 저절로 사라지도록 허용하십시오. 이런 생각들이 끊임없이 들어오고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일어났다가 불현듯 사라지거나 천천히 사라지는 것을 그냥 지켜만 보십시오. 떠오르는 생각들에 대해서 염려하거나 걱정하거나 분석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런 생각은 마치 맑은 하늘에 불쑥 만들어지는 구름덩어리처럼 우리의 의식 속에 불현듯 나타났다가 온갖 형태로 바뀌다가 결국에는 자취도 없이 사라져버리는 구름과 마찬가지로 불현듯 나타났다가 온갖 모습을 띠다가 결국 사라져버리는 일시적인 것이 우리의 생각입니다. 이렇듯 자신의 의지나 노력과 관계없이 의식 공간에 생각들이 들어왔다 바뀌고 사라져가는 일시적인 것임을 알아차려 보십시오. 자, 이번에는 지금 이 순간 의식 속에 나타나는 여러 가지 감정들을 알아차림해 보겠습니다. 노여움과 공포, 역겨움, 따분함, 불안감, 갈망과 성급한 느낌, 불편하거나 편안한 느낌, 평화로움과 안락함 등등 온갖 종류의 감정에 대해서 알아차려 보십시오.
우리가 경험하는 감정들에는 기분을 좋게 하는 유쾌한 것도 있고 기분을 나쁘게 만드는 불쾌한 것도 있습니다. 또한 유쾌하거나 불쾌하지도 않은 맹맹한 느낌들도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나의 의식 속에 들어오는 다양한 감정들에 대해서 문을 활짝 열어두십시오. 의식 속에서 감정들이 어떻게 달라지고 사라지는지 알아차리십시오. 만일 주의가 흔들려서 감정을 관찰할 수 없게 됐다면 굳이 그 감정을 다시 불러들이려 하지 마십시오. 의식의 운동장에 들어오는 감정을 불쾌하다고 막지 마시고 나가는 감정을 유쾌하다고 막지 마십시오. 그 감정이 불쾌한 것이든 유쾌한 것이든 아니면 맹맹한 것이든 어떤 것이든 우리의 의식 속에 자유롭게 들어오고 자유롭게 나갈 수 있도록 허락하면서 감정의 나타남과 감정의 바뀜과 감정의 사라짐을 있는 그대로 지켜보십시오. 심한 두려움이나 불안처럼 불편한 감정에 대해서도 이를 회피하거나 억압하려 하지 말고 호흡과 함께 지켜보십시오. 생각이나 감정은 단지 일시적인 현상일 뿐 그것이 어떤 실체도 아니고 영속적인 것도 아닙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 매 순간 느껴지는 아픈 감정, 슬픈 느낌, 불안한 느낌이나 유쾌한 느낌들도 그것이 다만 어떻게 나타나서 어떻게 변화하고 어떻게 살아가는지만 살펴보십시오. 모든 감정은 일시적입니다. 영원히 머무르는 것도 없고 송두리째 휩쓸고 지나가는 것도 없습니다. 어떤 감정이 의식의 운동장에 들어오든 걱정할 것도 두려워할 것도 없고 낙담하거나 절망할 것도 없습니다. 또한 즐겁다고 기뻐 날뛸 것도 없습니다. 마음의 문을 활짝 열어서 넉넉한 공간을 마련하십시오. 편안한 이완감 속에 가만히 존재하고 있는 동안 이런저런 감정들은 왔다가 그냥 사라집니다. 붙잡을 것도 없고 붙잡을 수 있는 것도 없습니다. 맑은 하늘에 한 점 구름이 나타났다 바뀌면서 결국은 사라져버리는 것처럼 우리의 감정도 지켜보면 그대로 사라져버리는 것입니다. 자, 이제 생각과 감정과 함께했던 마음 챙김 명상을 마치겠습니다.